네, 안녕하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엠비셔스맨! 안녕하세요. 엠비셔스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프라임킹즈입니다.
네, 일단 네, 저희 각 멤버별로 자기소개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. 네, 저는 엠비셔스에서 부리더를 맡고 있는 댄서 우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엠비셔스 노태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엠비셔스 이호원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엠비셔스 김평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프라임킹즈의 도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넉스입니다.
소리 좀 질러 주세요! 자는 줄 알았어.
네, 일단 네, 저희 이제 원주 댄싱 카니발 저희도 항상 이제 영상으로 많이 챙겨보면서 꼭 한번 와보고 싶다고 늘 생각을 했었는데 어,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또 춤을 출 수 있는 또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만나서 반갑고 네, 또 프라임킹즈랑 또 처음으로 같이 무대를 꾸며봤는데 네, 어떠, 어떠셨나요?
그만 자.
네. 어, 네?